자, 십일월 이십이일 비트코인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비트코인 현재 만 오천팔백 달러, 비트코인이 한때 만 오천사백 달러까지 도달을 했었는데 어제 만 육천 달러가 깨짐으로 인해서 하락폭의 낙폭을 조금 더 키운 것 같습니다. 어, 하지만 일단 뭐 이런 부분들 다 우리가 어느 정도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우리가 원했던 방향대로 지금 우리가 원하는 매수 구간 잘 지키면서 포모 겪지 마시고 너무 그리고 또, 어, 공포감에 쌓이지 말고 우리는 우리 페이스대로, 어, 우리가 달리기를 할 때도 마라톤을 뛸 때도, 어, 본인의 페이스 유지가 가장 중요하잖아요. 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움직이면 된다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일단 오늘은, 어, 뭐 그레이스케일에 관한 내용부터 시작을 해서 그리고 여러 on-chain 지표들, 실제로 뒤에서 일어나고 있는 부분들이 어떤 부분들이 있는지, 그리고 지금 우리 시장에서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어떤 움직임들이 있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좀 드려볼까 합니다. 자, 일단 비트코인이 뭐 말했던 것처럼 지금 당장 상승 추세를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구간은 없습니다. 어, 이전에도 자, 작년 십일월부터 시작을 했던 이 하락 추세선 이렇게 버스트가 일어나면서 기대감을 일으켰는데 다시 하락을 해주고, 그리고 여기에서도 다시 한번 우리가 기대감을 일으켰었죠. 하지만 여기에서 에프티엑스 사태로 다시 한번 밑으로 들어왔고, 그래서 지금 만약에 이 아랫부분을 체크를 한다라고 하면, 이전에도 지지를 했던 이 아랫부분을 체크를 한다라고 하면은 만 이천까지도 지금 보입니다. 근데 우리가 매수 구간 지금 잡아놨는 구간들이 다 있죠. 어디냐? 우리가 여기 이전부터 계속 말하고 있습니다. 십사 점 이, 십이 점 일, 그리고 십 점 사 케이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일단 열어두고 움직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어, 그래서 이 부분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내용이니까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어, 우리는 오늘은, 음, 이슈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봅시다. 자, 알라메다 리서치 특정 주소로 자산 통합 중이라고 했는데 이 지갑 주소 지금 파악이 돼 있거든요. 어, 여기에서 이 지갑 주소입니다. 그래서 이 지갑 주소를 계속해서 우리가 분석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분석하고 있고, 그래서 여기에서 특이사항이 있거나 여기에서 어떤 움직임이 나오면은 그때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최대한 빨리 드릴 수 있도록, 어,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고요. 자, 이제 요즘 제일 이제 걱정을 하는 이제 그레이스케일 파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할까 하는데, 여러분들 그레이스케일은 많이 들어보셨죠? 저번에도 설명 간단하게 드렸는데, 음, 디씨지 그룹에 있는, 어, 디지털 커런시 그룹에 있는 자회사입니다. 그래서 그레이스케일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여기에서 이제 하는 게 이제 지비티씨를 사용을 합니다. 지비티씨가 뭐냐면 저희 채팅방에 있는 내용 그대로 알려드릴게요. 일단 지비티씨에 대해서 알아봐야 되니까 어, 이 그레이스케일의 지비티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통, 어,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산으로 인정을 받지 못했죠. 그래서 규제가 필요하다라고 하고, 그리고 현물 이티에프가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에스이씨의 규제를 받는 미국 기관, 그리고 뭐 연금 등 퇴직연금 이런 기관들에서는 비티씨에 직접 투자를 할 수가 없어요. 왜냐? 제대로 된 자산으로 인정을 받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현금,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고 하면은 정식적인 규제가 설정이 되고 자산으로 설정이 된다라고 하면은 그때부터 비트코인이 급성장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이전부터 계속 드리고 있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번 상황, 이번 사태로 인해서 규제가 확실하게 잡히면 오히려 지금부터는 완전 거품이 빠질 것들은 다 사라지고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코인만 남게 되는 이런 성장을 할 수 있는 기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고통스럽겠지만 이 부분이 나중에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지피, 이 지비티씨라는 것은 이제 그레이스케일에서 만들게 돼요. 비티씨에 직접 투자를 못하기 때문에 그레이스 지비티씨를 통해서, 어, 사용을 하는데, 지비티씨는 육 개월 동안 lock-up이 걸립니다. 사고 나면 팔지를 못해요. 음, 그렇게 되기 때문에 나중에 수요가 몰리면 프리미엄이 붙게 되고, 지금 지비티씨 프리미엄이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이상 넘어가고 있다라고 하죠. 자, 그러면 이게 어떤 부분이냐? 지비티씨는 아까도 말했던 것처럼 많이 몰리면 프리미엄이 붙어요. 원래 비트코인이 천만 원이면 프리미엄이 붙으면은 이 기관들은 천이백만 원 이렇게 웃돈을 주고 사야 되는 경우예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지비티씨가 마이너스 사십오 퍼센트까지 나와 있어요. 프리미엄이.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지금 비트코인의 가격이 만 육천 달러지만 이 지비티씨를 통해서 사게 되면은 비트코인을 얼마에 살 수 있냐? 팔천 달러에 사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기관들이 나중에 또 몰리게 되겠죠. 어떤 규제들이나 이런 상승의 추세로 전환이 되게 되면은 기관들이 다시 한번 몰리게 될 겁니다. 왜냐? 지금 비트코인의 가격보다 오십 퍼센트나 더 싸게 살 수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이죠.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한테 바닥이라고는 얘기는 저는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음, 하지만 이 그레이스케일이라는 관해서 지비티씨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일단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돼요. 그래서 상승장이 시작되면 엄청난 상승을 이끈다. 왜? 나중에 오히려 프리미엄이 붙게 되면 그 가격에 더 비싸게 사고, 아, 팔고, 그리고 싸게 사서 비싸게 팔 수 있고. 자, 이렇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있나요? 지금 아크인베스트 계속해서 저가 매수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큰 손들은 코인 저가 매수 가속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번에 아크 인베스트가 이제 삼십일만 지비티씨를 샀는데 이번에 오늘 또 지비티씨 십칠만 주를 또 매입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프리미엄을 받고 지금 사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공포감에 있겠지만 이 돈이 많고 큰 손들 같은 고래들이나 기관들에서는 오히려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구간이 벌써 도달을 해 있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한테는 아직 더 바닥이 남았을 수도 있어요. 음, 근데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들을 알게 되면은 나중에 미래에 대해서 투자를 하는 거기 때문에 미래가 없으면 여러분들이 투자하는 게 겁이 나겠지만 그런 상황은 아니라는 걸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래서 <clears throat> 또 사람들이 불안해했던 게 그레이스케일 준비금 증명에 거부 의사를 밝혔어요. 그러니까 이 증명을 해달라고 했는데 거부 의사를 밝혔다. 그래서 안 알려주길래 직접 찾으면 되죠. 어, 그래서 저희 채팅방에 어제 여섯 시에 그레이스케일 보유 내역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렸고, 그리고 이제 한 세 시간 뒤 지나니까, 어, 여기 코인니스에도 올라오더라고요. 그레이스케일 보유 암호화폐 현황을 공개를 했다라고 하는데 금액 일치하죠. 음, 그래서 여기에서 안 알려주면 저희가 찾으면 돼요. 어, 그러려고 제가 분석을 하는 거고, 어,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거를 알려드리면서 그레이스케일 부분에 대해서 걱정을 크게 하지 마시라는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일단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죠. 왜냐하면 보유를 하고 있, 있는 걸 봤으니까, 우리가 확인을 하고 있으니까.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여기에서는 또 이런 기사가 나왔더라고요. 지비티씨 청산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그래서 한시름 좀 놓을 수 있는, 어, 이런 그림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지금 당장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저희가 계속해서 확인을 하고 있으니까 이 부분이 변동이 되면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매매는 간단하게 이야기 드릴게요. 어, 일단 실패했습니다. 어, 실패를 했는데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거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의 관점이 틀릴 때 빠르게 움직이시는 방법 알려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제 harmonic 패턴을 한번 바라봤습니다. 그래서 포지션을 일육일사이, 일육공팔팔 롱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스탑 로스 일오칠육사로 잡았거든요. 자, 여기에서 이렇게 기다렸는데 올라오질 못했어요. 여기에서 그래도 수익 구간은 한 십오 퍼센트까지 수익 구간 이렇게 올라오는가 싶더니 여기에서 여기까지 도달을 못하고 매도 라인 못 잡고 다시 한번 떨어졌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보시면 여기까지 오후 두 시까지만 해도 일오칠육사로 스탑 로스를 잡았어요. 근데 harmonic 패턴, harmonic 패턴이 형성이 되지 않음으로 인해서 바라봤던 거는 바로 Ascending triangle로 보는 거죠. 이렇게 패턴이 바뀌어버리게 됨으로 인해서 스탑 로스를 일오칠육사에서 일오팔육사로 변경을 했어요. 백 불이라도 아껴봅시다 라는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손절을 했습니다. 스탑 로스를 걸렸어요. 근데 이 stop loss 마이너스 일 점 오칠 포인트거든요. 평단에서. 근데 여기에서 스탑 로스 안 했으면은 더 큰 하락을 유발을 할 수가 있었겠죠. 자, 이런 식으로 스탑 로스도 변경이 돼야 된다. 내가 봤던 패턴으로 인했을 때는 일오칠육사로 보는데 이 패턴이 아닌 다른 패턴으로 내가 보인다라고 하면 스탑 로스도 여러분들이 옮길 수 있는 그런 투자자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든 손실을 줄여야겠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방향성을 잡아드려요. 어, 단타 매매를 할 때 어디까지 우리가 이 패턴으로 갔을 땐 여기까지 도달이 된다. 도달되면 thank you겠지만 스탑 로스를 잡아놨는데 이 구간이 이런 방향으로 하면 스탑 로스도 위로 올려서 최대한 손실을 줄이는 이런 매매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이런 부분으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립니다. 알려드리고 지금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 포지션 어제 하나 들어갔어요. 어, 하나 들어가서 스탑 로스 걸고 그냥 마무리됐고, 그래서 오늘은 또 이제 숏 진입이랑 롱 진입 가격들을 알려드렸어요. 오후 한 시에. 어, 그래서 이 부분은 지금 여기에서는 공개를 못할 것 같고, 어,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어, 선물거래 정회원방 영상 밑에 링크 있으니까 오셔서 도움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지금 바이비트 같은 경우에 어, 지금 움직임이 좀 이상하게 나오고 있죠. 어, 그래서 약 한 오 퍼센트의 순식간적으로 오 퍼센트 정도 이상의 움직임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은 바이비트 기준으로 계속 금액 잡아드리려고 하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 부분을 참고로 하시면서 바이비트가 지금 좀 어려운 상황이에요. 어, 이런 움직임 예측하기 어려우니까 초보자분들은 어, 바이비트 잠깐 쉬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합니다. 자, 이제 채팅방에서 나왔던 얘기들 다 정리 한번 드려볼게요. 스테이블 코인 유입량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기에서 스테이블 코인 유입량이 이렇게 증가가 됐는데 보시면은 여기는 현물이에요. 현물이고 여기가 이제 파생상품인데, 자, 파생상품에서 이렇게 움직임이 나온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죠? 어, 움직임이 변동이 크겠죠. 그래서 어제도 지금 하락을 조금 했는데 이번 하락이 끝이 아닐 수 있다. 소나기를 피해 있어 봅시다 라는 얘기를 하면서 어제 또 하락할 수 있는 부분들 조금 조심하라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자, 이제 뭐 레버리지 비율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계속 설명드리고 있는데 어, 시간이 좀 없네요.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일단 넘어가고, 자, 여기 있는 부분에 대해서도 이야기 드렸어요. 보시면은 이제 넷 플로우, 어, 넷 플로우 이게 만약에 음수다. 어, 들어온 것보다 나간 게 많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근데 이 넷 플로우 같은 경우에도 두 가지를 봐야 돼요. 여기 있는 첫 번째는 어, 현물입니다. Spot. Spot market이거든요. 그러니까 현물 마켓에서는 계속해서 빠져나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도 압력이 없어요. 현물 거래소에 여기에 음수, 그러니까, 어, 이 양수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유입이 된다라고 하면은 불안해해야 됩니다. 왜냐? 거래소에 유입을 시키고 그 다음에 매도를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현물 시장에서 유입이 되는 거는, 어, 좋게 보지는 않습니다. 근데 계속해서 유출이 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누군가는 계속해서 거래소 밖으로, 어, 보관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특별했던 게 뭐냐면 여기 넷 플로우 여가, 스팟 같은 경우에는 그런데 파생상품에 유입이 엄청 크게 됐어요. 그러니까 파생상품 이 선물이나 이런 옵션 거래나 이런 선물 거래소, 파생상품 거래소에 자금이 유입이 됐다. 그러면은 어디로 갈지 몰라요. 위아래 어디로 갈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많은 금액이 들어오게 되는 거는 가격이 변동성이 클 수 있다라는 거죠. 보시면 파생상품 거래소로 엄청난 자금이 유입이 된 걸 볼 수 있다. 이게 십팔 일입니다. 십팔 일 초록색인데 이렇게 되면은 위아래 롱숏으로 움직일 수 있고 여기에서 움직임 크게 한 번 더 나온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이게 언제 여러분들께 말했던 제가 영상의 사 일 전입니다. 이게 십팔 일 날 이거를 저희가 확인을 합니다. 이거를 저희가 확인을 한 상태에서 어? 지금 이 움직임이 좀 비정상적이네? 움직임 크게 나올 수 있다 라고 하고 여러분들께 이제 알려드렸어요. 그때가 이제 만 육천육백 달러였는데 지금 거의 한 천 불 정도 차이가 나고 있죠. 어, 이런 식으로 분석이 필요한 이유는 그런, 그건 것 같아요. 저희가 계속해서 하루 종일 바라보고 있는 게 이런 좀 특이한 변동성이 있는 것들을 파악을 해서 일단 여러분들이 대응을 할 수 있게, 대비를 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리는 게 저희가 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움직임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어, 좀 조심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제가 실시간으로 맨날 영상을 올려드릴 수 없잖아요. 어, 그러니까 채팅방에서 소-, 실시간으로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좀 정보를 받아가셨으면 좋겠다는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 만 개 이상 보유, 십 케이 이상 보유한 지갑의 주소양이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 즉, 누군가는 팔고 겁이 나서 떠나고 있을 것 같은데 실제로 고래들은 점점 모아가고 있다는 거죠. 어, 이 부분이 말했던 것처럼 이 거래소가 불안하기 때문에 지갑 이동을 할 수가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식으로 모아가고 있다. 만약에 진짜 끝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모아갈까요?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 부분도 자, 어제죠. 제이피모건 미국 특허상표청의 암호화폐 결제 지원하는 제이피모건 월렛 상표를 출원을 했다. 비트코인이 끝이라면, 암호화폐 시장이 끝이라면 왜 뒤늦게 이런 걸 하고 있을까요? 이 제이피모건이라는 큰 기업에서.
이런 걸 생각을 해보시면 여러분들 생각이 달라지지 않을까요? 그래서 지금 파산 위기 제네시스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계속 공포감이 사로잡혀 있는데, 바이낸스에서는 제네시스 투자 거부를 할 수밖에 없죠. 왜냐? 바이낸스는 지금을 기회로 삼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 파산 위기 제네시스 자금 조달 목표에 하향을 하고 하는데 이 제네시스의 파장이 그레이스케일까지 넘어가는 게 아닌가라는 이런 걱정을 많이 하고는 있는데 여기에서 큰 움직임 없고 자금을 매도하는 그런 움직임도 관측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너무 불안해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이 부분도 저희가 실시간으로 계속 모니터링하고 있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하지만 큰 손들은 코인 저가 매수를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사람이 정말 생각이 없는 사람일까요? 이렇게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만약 비트코인이 끝이라면 어, 이런 식으로 있을까요? 제가 물어보고 싶은 거는 우리가, 우리 같은 사람들이야, 일반인들이야, 어, 겁이 나죠. 저도 겁이 나고 하겠지만, 근데 저는 확실한 게 있어요. 저는 비트코인이 망하지 않는다는 얘기를 저는 확실하게 이야기를 계속 드리잖아요. 물론 지금 이렇게 힘들 수 있지만 다시 한번 비트코인 올라갈 수 있는 그림이 나올 수 있다라는 얘기. 왜냐? 뒤에서는 그런 모습들이 계속 보이고 있어요. 지금 여기 파생상품 거래소에서 이렇게 움직임으로 인해서 지금은 현물 시장이 주도를 하고 있지 않거든요. 이런 식으로 파생상품 거래소에서 유입이 크게 되면은 어, 장난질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 가격 변동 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음, 그래서 막 내리고 오르고 하면은 아, 그냥 이렇게 움직이는구나 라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 솔직히. 근데 레버리지 비율 같은 경우에도 원래 상승을 이끌 때는 어떻게 되냐면 여기에서 이제 하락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 밑으로 떨어진 다음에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가면서 같이 이렇게 끌고 올라가요. 여기도 보시면은 가격 크게 떨어지면은 떨어지고 움직이고 이런 식으로 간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에서 가격 이렇게 떨어질 때도 레버리지 비율이 크게 감소하지 않았어요. 근데 이번에 보세요. 이번에 레버리지 비율이 엄청 큰 폭으로, 이전과 비교하면 엄청 큰 폭으로 떨어졌죠. 가격 변동은 이거였지만 이때 이렇게 떨어진 것보다 레버리지 비율이 더 떨어졌다라는 얘기죠. 그럼 여기에서 다시 한번 끌고 올라가는 이런 그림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이 부분은 이제 좀 구체적으로 설명하면 좀 길어지기 때문에 간단하게 이렇게 얘기를 드릴게요. 그래서 앞에서 보이는 게 다가 아닙니다. 음, 저희는 말했던 것처럼 거의 진짜 하루에 스무 시간 넘게 분석을 하는 사람들이고, 저희 직원들도 급할 때는 진짜 밤새면서 분석을 하고 여러분들께 정보 전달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영상에만 말씀을 못 드리는 부분들이 있어요. 영상에 다 말씀 못 드리는 부분들이 있는데 저희가 뒤에서 포착하는 내용들 중에는 어, 여러분들이 아시는 거와 다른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점을 좀 참고해 주셔서 비트코인 어, 언젠가는 또 가능성이 있다라는 부분을 그 희망만 가지고 있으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주봉으로 보면은 과거에도 이렇게 하락 팔십육 퍼센트, 팔십사 퍼센트 이런 식으로 반복이 됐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의 가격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힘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지금 여기가 완전 바닥이라는 얘기 아닙니다. 말했던 것처럼 여기 십 케이까지 더 떨어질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우리가 매수 라인 지금 이렇게 여유롭게 잡아놓고 있는데 십 케이까지 떨어진다라고 해도 무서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냐? 지금 이게 바닥이라고 말은 못하지만 바닥에 거의 가까이 왔다라는 얘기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여기에서 더 떨어진다 하던 여기에서 바닥은 거의 다 왔다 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정말 끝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고통을 지금 일 년 동안 느끼고 있는데 여기에서 이게 뭐 삼 개월이던 오 개월이던 육 개월이던 더 이어질지 모릅니다. 하지만 이제는 바닥이 거의 다 가까이 도달을 하고 있다 라는 얘기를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힘내셨으면 좋겠다는 얘기 드리고 싶고요. 어, 일단은 우리는 계획하는 대로 움직이시고 여러분들이 너무 어, 왈-, 어, 하나의 움직임에 너무 공포감 느끼지 말고 또 상승 조금 일어난다라고 해서 어, 상승 추세 전환인가? 라고 생각하면서 바로 따라다니지 말고 여러분들은 딱 내 기준에 맞춰서 매도 라인 어디 잡고 매수 라인 어디 잡고 이렇게 계획적으로 움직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고요. 그리고 또 결국은 제가 십구 일 영상에서도 말했는데 오늘 삼 번 고래가 추가로 매도를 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자 라는 얘기를 삼 일 전에 했었는데 결국 이 고래가 또 이번에도 맞췄네요. 어, 이번에도 만 육천팔백, 만 육천육백에 매도를 하고 방어를 잘했네요. 제가 삼 번 고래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제 영상에서 알려드리고 있죠. 어, 이 고래 리스트를 참고로 하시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결국 또 얘가 맞았습니다. <laughs> 얘가 맞았고 이 고래가 트레이딩 잘한다는 얘기 계속하고 있었는데 이 부분도 나중에 또 움직임이 나오면 여러분들께 바로바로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하지만, 어, 이제 회원방, 어, 모집 다시 추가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관심 있는 분들, 그리고 무료 소통 들어오셔서 여러분들끼리 소통을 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 해서 함께 헤쳐나갔으면 좋겠다는 얘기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